안녕하세요. 이차전지 산업과 관련 기업을 분석해 전달해드리는 멘토 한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기업은요, 바로 이 파워로직스라는 기업인데요. 해당 기업 핵심 내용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간단하고 빠르게 설명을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간단한 기업 개요와 주요 제품 또 어떤 게 있는지, 매출 비중과 앞으로의 전망 관련해서도 간략하게나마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우선 파워로직스는 이차전지 보호회로 및 이 중대형 배터리팩을 제조하는 이에스, 이 에너지 솔루션 사업 부문과 아이티 모바일과 그리고 전장용 카메라 모듈을 제조하는 씨엠 카메라 모듈 사업 부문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 파워로직스의 이차전지용 보호회로는 리튬이온 전지의 과충전, 과방전 등을 차단 제어함으로써 전지의 안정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 필요한 전자회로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모바일 아이티 기기 등에 사용이 되어서 배터리의 폭발을 방지를 하고 다양한 기기의 효율적이고 안전한 운용과 그리고 성능 향상을 위해 이차전지의 어, 채용이 되는 이 필수적이면서 핵심적인 부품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파워로직스는 이차전지 보호회로에서 축적한 기술과 영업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요, 새롭게 확대되고 있는 이 전기차 시장과 그리고 에너지 저장장치 이에스에스향 중대형 배터리팩 사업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 최대 이차전지 셀기업과 전략적 제휴를 통해서 사업 위험을 최소화하면서 이 중대형 배터리 사업에 진출을 했고요. 카메라 모듈은 광학, 기구, 센서 응용, 에스더블유 등 복합적인 기술이 요구되는 사업으로 이천사 년 하반기부터 카메라 모듈 사업에 신규 진입을 했습니다. 현재는 세계 최고 수준의 스마트폰 업체인 일 차 협력사로서 보급형 모델부터 프리미엄급 고화소 고기능 모델까지 제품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여 양적, 질적 성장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모듈 사업은 보호회로 사업과 함께 당사의 핵심 주력 사업으로서 확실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각 사업부별 제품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카메라 모듈이죠. 씨엠 사업부입니다. 이 씨엠은 휴대폰의 카메라 등에 사용이 되며 소형화, 소형화하여 편리하게 사용되고 있는 카메라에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사진 촬영 기능 외에 한 걸음 더 나아가 동영상 촬영 기능과 화상, 영상통화 등, 어, 이 부분에도 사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요즘 세대에는 당연한 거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다음은 이 보이스 코일을 활용한 기술로 피사체 거리에 따라 렌즈를 조절하거나 이 손떨림, 외부 진동에 의해서 흔들리는 영상을 보정하는 등, 요즘에 이제 손떨림 방지 여러분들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거에 이제 적용이 되는 기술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에스 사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씨엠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 피씨엠이란 흔히 소비자가 생활 속에서 사용을 하고 있지만 잘 인식하지 못해 이 충방전 차단이 가능한 배터리 팩 보호회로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휴대폰 배터리의 안정장치로서 어, 모든 휴대폰 배터리에는 이 피씨엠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휴대폰 배터리가 폭발하는 끔찍한 사고를 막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스마트 모듈 에스엠을 가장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곳이 노트북이라고 하는데, 주 전원장치를 사용하, 이용하지 않고 배터리를 이용하는 경우에 화면의 우측 하단에서 배터리의 잔량을 확인했던 경험이 누구나 있었을 건데, 기존의 보호회로 기능 외에 배터리에 남아있는 잔량 등을 측정하는 이 스마트 기능이 추가되어 이 노트북 외에도 이제 피디에이나 피엠피, 디지털 카메라 등에 광범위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냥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다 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비엠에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엠에스는 하이브리드 자동차나 전기자동차, 전기스쿠터, 전기 자전거 등에 사용이 되는 친환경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다 라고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팩은 말 그대로 팩입니다. 배터리 팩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셀과 이 비엠에스의 결합을 통해서 친환경적인 동력원으로 에너지 저장 장치나 그리고 전기차 등에 뭐 다양하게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에이엠 사업부인데, automotive 카메라는 이 차량의 눈 역할을 하면서 후방 또는 전후, 좌우에 장착해서 이제 사방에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요즘에 여러분들 자율주행 많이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자율주행을 하려면은 사방을 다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카메라 기능, 그런 기능을 하는 어, 카메라다, 사업부다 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최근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이 초전도체 이슈죠. 이 파워로직스는 최근 상온 초전도체 개발을 주장하는 퀀텀 에너지 연구소의 지분을 보유한 엘엔에스 벤처캐피탈의 지분을 무려 십일 점 오일 퍼센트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지분을 보유하면서 초전도체 관련주로 편입이 되었죠. 그래서 이제 해당 이슈의 이 사실 유무에 따라서 주가에 엄청난 영향을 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제대로 된 어, 피드백이 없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슈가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후속 기사가 나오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빠르게 이 파워로직스라는 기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앞으로 이 추가적인 이슈나 유의미한 투자 포인트가 포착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에게 다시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앞으로는 이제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재무적 분석과 앞으로 나올 이슈들의 해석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이 파워로직스 주주분들이시거나 아니면 앞으로 파워로직스에 투자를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팔로우 하시면서 지켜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해볼게요. 자, 다음 영상도 기대를 해주시면서 해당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